네, 149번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이게 4차식이긴 한데, 자, 여러분 나중에는요, 이게 고차식을 인수분해하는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이거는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푸는지 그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일단 별표부터 하고 갑시다. 왜 별표인지 아세요? 자, 문제 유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배울 때는 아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 왜? 문제 유형이 요거 한 개밖에 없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못 하잖아. 그래서 할 때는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더라. 그래서 얘들아 별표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자, 그래서 이거는 자, 고차식이지만 인수정리를 이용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니까 이제 가만히 보니까는요, 그 계수를 한번 보세요. 계수를 보니까 자, 계수가요, 약간 대칭성을 띠고 있어요. 자, 1하고 1, 그죠? 자, 부호는 보지 마시고 수만 봐줘. 수. 자, 계수는 그 부호는 보지 마시고 3하고 3 이렇게 대칭을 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계수가 대칭인 모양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어떻게 하냐면요, 이 가운데 있는 항이 누구야? 가운데 있는 항이 얘잖아. 그죠? 자, 요 x제곱 한번 동그라미 한번 해보시겠어요? 요 아이로 묶어내면 됩니다. 뭐라고요? x제곱으로 묶어내기만 하면 된다니까. 자, 그래서 x제곱으로 묶습니다. 자, 묶고 가로 한번 해보자. 자, 그럼 x제곱으로 묶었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X제곱 되는 거지. 자, 얘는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 3x 되는 거지. 자, 가운데는 마이너스 2 되는 거지. 그 다음 뭐가 되는데? x분의 3 되는 거지. 그 다음 뭐가 되는데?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짝을 또 잘 정해줘야 되는데요. 자, 짝은 여전히 요렇게 짝을 짓고 요렇게 짝을 지을 거예요. 자, 그래서 쌤이 자, 중괄호를 해가지고 좀 짝을 다시 한번 지어볼게. 한 번만 딱 연습하면 돼요. 자, 어떻게 짝을 지었어요? 요렇게 짝을 짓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짝을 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i는요, 일단 그대로 짝만 지어줘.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요렇게 짝 지을 때, 자, 뭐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3으로 묶어볼까? 그러면 x 빼기 x분의 1 되는 거 알겠어? 자, 그리고 마이너스 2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우리 이거 변형 공식 알고 있잖아. 근데 이거 변형 공식을 x 플러스 x분의 1로 갈 것인지 요걸로 갈 것인지, 자, 요걸로 갈 것인지는 문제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문제 보세요. 이게 x 빼기 x분의 1이죠. 자, 그러면 요 아이는 어떻게 변형식을 만들어야 돼요? 밑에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밑에 식. 그래서 만들어 볼까요?
자, x 빼기 x분의 1의 전체 제곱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거 전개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빼기 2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 2가 없잖아. 그래서 같아지게 되려면 뒤에 플러스 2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x제곱에 얘들아 요 가운데 있는 녀석을요, 우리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그럼 x 빼기 x분의 1의 제곱. 자, 그리고 이거 먼저 적을게요. 어차피 상수끼리 계산이 돼서 없어지니까요. 자, 마이너스 3에 x 빼기 x분의 1 이렇게 된다. 자, 그랬더니 얘들아 공통인수 보이실까요? 공통인수 나왔을까요? 자, 보이시죠? 공통인수, 공통인수 보이시죠? 자, 그래서 x 제곱은 어차피 또 분배를 해야 돼서 xx 이렇게 분해를 좀 할게. 자, 그리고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요 아이를 이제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거야. 그럼 x 빼기 x분의 1로 묶어낼 수 있잖아. 그럼 나머지 가로 속에 집어넣어줘. 나머지는 x 빼기 x분의 1 봐봐. 한 개 묶어냈대. 자, 그럼 한 개가 남잖아. 그지? 자, 이거 묶어냈으니까 여기 빼기 3도 가로 속에 쏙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할 거야. 이제 다 했어. 마무리할 거거든요. 자, 이 곱하기니까 이거 뭐가 성립해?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하잖아. 자, 그래서 요렇게 곱해주고요. 자, 요렇게 곱할게요. 됐니? 자, 그래서 이 x를요. 자, 요렇게 계산해주고 또 요렇게 계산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요렇게 이제 곱하기를 하게 되면은 얘는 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도 계산을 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거든. 맞니? 자, 그러면 얘는 한 번 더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실까요? X 빼기 1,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고, 자, 이거 내림차순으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x제곱 빼기 3x 빼기 1인데, 자, 뒤에 거는 인수분해 안 된다는 거 확인이 되셨죠?